1970년대에도 이미 시작되었고, 그 다음에 2008년 인텔에서도 이미 나와서 그런 것들을 ray tracing에 대한 그 기술을 적용했었는데, 이게 튜링 RT Core가 나오면서 좀 더 획기적으로 하면서 개인용 PC에서도 이러한 ray tracing이 적용이 가능했기 때문에 이게 각광받는 이유이고, 이전 파스칼 세대에서 ray tracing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 기존에 아까 얘기했던 대로 빛을 쏘고 그것들에 대해서 네모 구역을 세우고 그런 BVH 알고리즘을 통해서 그 빛을 추적해 나가서 역으로 추적해서 다시 오고, 그런 과정에 많은 수천만 개의 알고리즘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런 게 이제 GPU에 이제 과부하를 일으키게 되었고, RT 코어가 등장하면서 그러한 부분은 이제 RT 코어가 하드웨어 가속기를 통해서 이제 지원하게 되고, 이제 나머지 우리가 흔히 하는 CUDA 코어에서는 그 그래픽을 raster화하는데 좀 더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ray tracing 하는데 ray tracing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CUDA 코어 쪽에서는 그 raster화를 진행하고 RT 코어에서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미지만.
RT 코어에서는 이제 그런 반사나 그런 간접 조명에 대한 연산을 처리해서 동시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좀 더 효율적으로 해서 그래픽 이미지를 최적화시켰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른쪽과 왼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ray tracing을 적용하지 않았을 때는 빛이 비추는 것을 사실적으로 표현을 못하는 것에 반해서 오른쪽처럼 보시면은 이제 빛이 이제 반사돼서 사실감 있게 표현되는 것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장면을 보면은 이제 여인이 있고 이제 어린이들이 이제 불빛을 비추면서 놀고 있는데, 이렇게 그림자가 생기지 않고 어두운 부분은 제대로 표현하지 않은 것에 반해서 오른쪽 같이 ray tracing을 적용하면은 이렇게 사실적으로 그림자가 생기고 어두운 곳은 더 어둡게 표현해서 우리 실제 더 사실감 있게 구현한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Tensor Core 같은 경우에도 그 그래픽 이미지 품질을 높이고 더 좋게 만드는데 향상을 도움을 줬는데,
아니, Tensor Core는 AI 쪽이잖아요.
그렇죠. AI를 통해서 이미 어떤 걸 학습시키고 그걸 통해서 이미지 품질을 높이는데 기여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빛을 쏘는데 그 빛을 쏘는 것을 가지고 이렇게 많은 빛을 쏘게 되면은 더 좋은 품질을 얻을 수 있는데, 이것이 좀 어려우면은 이 픽셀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픽셀 하나에다가 빛을 하나 쏘면은 이렇게 하나의 점이 생기고, 이 픽셀에다가 4개의 빛을 쏘면은 더 많은 샘플이 얻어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9개, 여기처럼 5,000개 이렇게 하면은 더 많은 빛을 쏴서 더 좋은 품질의 이미지를 얻을 수 있겠죠.
반면 이렇게 왼쪽처럼 적은 빛의 이미지를 하면은 이렇게 노이즈가 생긴다고 하는데 이것을 없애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렇게 많은 빛을 쓰게 되면은 GPU에 과부하가 생기게 되고 이런 것들을 이제 Tensor Core를 활용해서 이제 줄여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기존의 적은 빛의 샘플을 가지고 오른쪽처럼 이렇게 만드는 것을 AI를 통해서 뭐 어떤 때는 20%의 빛을 쓰고, 그렇죠.
아, 그러니까 AI가 유추하는 거군요.
유추를 하는 거죠.
학습해서.
그래서 이렇게 적은 많은 이미지 학습을 통해서 어떤 거는 뭐 20%의 빛을 쏴서 학습하고 어떤 거는 뭐 30% 그런 식으로 해서 AI가 나중에 최종적으로 아, 이 이미지 품질에서는 이 정도로 이렇게 정리하면은 좀 더 좋은 이미지 품질을 얻을 수 있겠다.
음,
그런 식으로 하는 게 denoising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denoising은 많은 유수의 기업들이 적용해서 활용하고 있고, 또 DLS 2.0 같은 경우에도 이미지 품질을 올리는 데 사용하고 있는데, 아까에는 이제 이미지의 적은 연산을 통해서도 좋은 품질을 얻었다고 보시면은 이 또한 이제 적은 연산을 통해서 더 높은 화질을 얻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딥러닝 연산을 통해서 1080 픽셀에서 4K까지,
음. 해상도를 높이는 거나요, 얘는?
그렇죠. 해상도를 높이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또한 딥러닝 학습을 통해서 하는 거고, 똑같이 이제 왼쪽과 오른쪽을 이제 비교해 보시면은 왼쪽은 이제 4K 영상인데 DLS를 사용하지 않은 영상, 그리고 오른쪽은 1080 픽셀인데 DLS를 사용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음,
실제로 DLS를 사용하면은 1080 픽셀에서도 더 좋은 품질을 얻을 수가 있는데 56프레임인데도 불구하고 그 이미지를 상세히 들여다보면은 철창살이나 아니면 이런 이미지가 더 선명하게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 결국 이제 이런 그래픽이나 영상 작업하는 사람들이 아까 AI를 이용해가지고 그 Tensor Core 이용하면 훨씬 더 적은 비용으로 좋은 퀄리티를 만들 수 있는 거네요.
네. 네.
그죠?
그렇죠.
아니면 그 만들려면 저거를 GPU 엄청나게 또 써야 될 거 아니에요? 네.
GPU 연산도 그렇고 이거를 작업하는 데 있어서 그 디자이너들이 많은 노고가 들어가기 때문에, 예, 그런, 예, 맞습니다.
그쵸. 사람도 막 인건비도 많이 들어가고, 제작비가 훨씬 많이 절감될 것 같네. 음,
그래서 기존에는 우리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영화나 그런 것들을 작업하는 데 있어서 한 작업을 렌더링 하는데 최소 뭐 몇 분, 수분에서 또는 몇 시간 하는데 이걸 제대로 구현하려면은 최소 뭐 24프레임에서 뭐 30프레임 이렇게 작업하는데, 그렇게 하면은 렌더링만 하는데도 몇 시간, 몇 날, 며칠 이렇게 걸렸습니다.
음.
근데 이런 것들을 이제 개인용 PC에서도 이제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인데, 이전 파스칼 세대에서는 ray tracing을 사용하지 않았을 때는 한 프레임에 12초 걸렸습니다. 그리고 ray tracing을 사용하게 되면은 한 프레임에 92초 걸렸는데, 실제로 이미지 품질이 많이 좋아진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거는 1초, 한 프레임에 92초는 개인용 PC에서는 굉장히 어렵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RT Core를 활용한 튜링 아키텍처에서는 기존의 그 파스칼에서는 없던 뭐 int 정수 연산이나 그런 것들을 더 향상된 그런 CUDA core를 활용해서 shader를 적용하면은 92초에서 51초까지 시간이 떨어지게 되고, 그리고 RT 코어를 활용하게 되면은 빛의 추적을 통해서 더 사실감 있게 해서 20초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음,
거기에 마지막으로 딥러닝 학습을 활용한 내용까지 적용하게 되면은 12초까지 떨어져서 아까의 파스칼에서 ray tracing을 쓰지 않고 적용한 12초와 동등하게 되며 이미지 시간은 렌더링은 시간은 줄어들면서 더 좋은 품질을 얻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음.
그래서 튜링 아키텍처에서 이제 암피어 세대로 이제 넘어가면서 기존 세대보다 약 2배 이상 다 성능이 좋아졌기 때문에 이전보다 더 강력한 ray tracing 작업을 할 수 있고 그래픽 작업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